자, 세 번째 테마 하겠습니다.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에 대한 얘기 좀 해보자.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는 이제 정리를 좀 하면 기본적으로 기출문제들이 점선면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기출문제들을 보면 점선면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주로 물어보는 게 좌표, 그리고 선에 대한 건 선분의 길이 혹은 직선의 기울기, 자, 그리고 면에 대해서는 면적에 대한 얘기를 물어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예전에는 추론 문제 기역, 니은, 디귿으로 많이 나왔고, 기역, 니은, 디귿으로 많이 나왔고, 그러다가 지금 그래프의 활용 문제가 나오다가, 그죠? 최근에 킬러 문제 나오는 거 보면 그냥 무늬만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이고 결국에는 발견적 추론인 문제들, 킬러 문제들 푸는 적 있지, 그지? 그런 문제들이 주로 출제가 되었는데 요즘 출제 패턴 보면 추론 문제가 잘 안 나오는 추세야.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게 좋은 주제인데 요새 잘 안 나와. 그래서 문제를 만들 선생님이 고를 때 일단 그래프 자체를 활용하는 문제들을 넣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4번에 발견적 추론과 믹스된 문제를 하나 넣어봤어. 그래서 각각 좀 정리할 거 정리해 봅시다. 보세요. 기본적으로는 그래프의 활용 문제가 나오더라도 어차피 도형 문제는, 수능에 나오는 도형 문제는 다 뭐다? 닮음 도형이다. 직각삼각형의 닮음 도형이든 뭐든 닮음 도형이다라고 딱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절대값 그래프가 나왔을 때, 얘도 많이 출제되는 주제인데 절대값 그래프가 나왔을 때는 반드시 따로 이름을 꼭 적어라. 따로 이름을 적는다. 그리고 세 번째, 발견적 추론과 믹스해서 시험 문제가 출제되게 되면 두 가지 패턴이야. 만약에 이 문제를 출제자가 킬러 문제로 넣을 거다. 그러면 반드시 예를 들어준다. 예를 들어가 분명히 나오게 돼 있어. 킬러 문제로 나오면 예를 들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 나왔을 때 하는 방법은 예를 들어가 이해가 되면 풀이를 시작하는 거고, 예를 들어가 이해가 안 되면 패스야. 그지? 절대 못 푼다고 했어. 그래서 예를 들어를 유무에 따라서 예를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가 잘 이해가 안 가면 빨리 패스해 놓고 다른 문제 먼저 풀고 와야 돼. 그리고 다 써보는 거야. 그리고 예를 들어가 없는 문제는 노가다예요, 노가다. 그냥 다 쓰면서 규칙 찾으면 돼. 알겠지? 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접근 방법이 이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2번 문제를 먼저 풀어볼게.
자, 2번 문제를 풀어보시면 이렇게, 자, 이 녀석이 y는 로그 2의 x의 그래프이고 이 녀석이 y는 로그 4의 x의 그래프 이렇게 돼 있죠. 뭐 요 정도는 바꿔줄 수 있겠지? 2가 되고 여기 2분의 1 앞으로 나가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직선을 하나 그렸네. 이렇게 직선 하나 그려서 요 점의 좌표를 문제에서 A라고 놓고 얘를 B라고 놓고 얘를 C라고 놓고 얘를 D라고 놨다. 자, 이렇게 돼 있는 구조거든. 근데 지금 문제에서 알려준 정보가 AB 대 BC 대 CD, 즉 요 길이 AB 대 BC 대 CD. 불길한데? 이 유형 나오면 틀릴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안 돼. 이렇게 잘해야 돼. 항상 잘해야 돼. 자, 이게 2대 1대 2가 된다 이거지, 그치? 그러면 문제에서 이 녀석을 2대 1대 2로 알려주고 이 A 요점의 좌표를 물어봤거든. 문제에서 나한테 구하라고 하는 좌표가 여기에 있다고. 여기에 있다는 얘기는 이 길이하고 같다는 얘기죠. 그치? 그래서 내 눈에는 전체적으로 직각삼각형이 보이는 거야. 이 길이비를 알려주고 밑변의 길이를 물어본 셈이니까. 그죠? 근데 이런 구조 많이 해봤는데 여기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면 얘네들이 닮음이 된다는 걸 금방 눈치챌 수 있다. 맞나요? 도형 문제가 나오면 닮음 도형이다 라고 생각해도 된다고 했지. 저 세 개의 삼각형의 길이비는 뭐가 된다? 2대 1대 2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난 이 좌표를 구해야 되거든? 이 좌표? 그럼 이거 2니까 요 길이도 2대 1대 2가 될 테니까 우린 요 길이를 뭐 2K쯤으로 놓는다면 얘는 3K가 되는 거고 얘는 5K가 되면서 우리는 5K 값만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치? 그럼 5K 값을 구하기 위해서 나머지 이제 마지막 식만 세워주면 돼. 봐. 요 길이와 요 길이의 비도 몇 대면? 1대 2가 될 것이다 이거지. 그치? 그럼 그걸 구하면 돼요. 자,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2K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 로그 2에 얼마? 2K에서 누굴 빼면 돼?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에 3K를 넣어서 빼면 되겠지. 요 길이에서 요 길이를 빼면 되겠지. 그죠? 그 길이 대 누구는?
로그 2분의 1 로그 2에 얼마? 3k가 되나요? 얘가 뭐라고? 얘가 1대 2가 된다. 계산하면 k 값이 나올 거라고. 집어넣으면 답인 거예요. 그지? 이런 형태의 문제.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구조는 지수로그 함수 그래프에다가 점, 좌표에 대한 얘기를 물어봤지만 도형 문제이기 때문에 문제를 풀러 들어가 보면 뭐다? 닮음 도형이다. 이런 형태의 구조가 수능에 많이 출제되는 구조다 이거죠. 이해 가죠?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잠깐 볼게. 3번 문제. 자, 3번 문제를 보시면 이번에 절대값 그래프니까 절대값 그래프에 대한 얘기만 잠깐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가 있고요. 여기에 자, x equal 1이 있고, 자, 여기에 2가 있는데 이 점을 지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 이 녀석이 y는 절대값 로그 2의 x-1의 그래프이다. 자, 됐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y equal k라는 점이 지나가는, 직선이 지나가는 거죠. 자, 이랬을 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자, 로그 2의 x-1은 로그 2의 x 정점 1,0을 지나는 로그 함수에서 한 칸을 오른쪽으로 간 거여서 정점이 2,0으로 바뀌었고, 원래 이 녀석은 이렇게 생겨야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절대값 때문에 꺾어 올라갔잖아. 그래서 x equal 2를 경계로 절대값이 꺾여 올라갔기 때문에 이 녀석은 이름이 뭐가 되는 거지? 원래 이름이? 그렇죠. 마이너스 로그 2의 x-1이 되는 거고, 요 녀석의 이름이 그냥 로그 2의 x-1인데 절대값 그래프가 나오면 이렇게 각각의 이름을 따로 써주는 거라고. 그래야 실수를 안 하신다고. 알겠죠? 이 정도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문제 자체 난이도는 어렵지 않으니까 이거 는 k라고 놓고 이것도 는 k라고 놔서 x 좌표들 구해주시면 되는 거니까 어렵진 않아, 문제는. 그냥 절대값이 나올 때 이렇게 해라 라는 얘기를 좀 해주려고 문제를 넣었던 겁니다. 알겠죠? 자, 우리는 4번 문제를 풀게요. 4번 문제. 4번 문제가 최근에 기출 문제 중에 킬러 문제로 나왔던 몇 문항이 여기에 해당되는 문제여서 선생님이 이런 문제를 좀 찾아봤는데, 보니까 fx equal log 2x고 gx는 log 4x에 대해서 y는 fx 위에 한 점 a를 지나고요. x축의 평행 직선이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쭉 나왔어. 세 번째 줄 끝에 보면 점 a의 x좌표를 a라고 설정을 했네요. 그럼 a점의 좌표는 뭐가 되는 거지? A, 로그 2의 a가 되는 거죠. 좌표 설정 먼저 해야지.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되지? B는 로그 2의 a가 그대로 가서 로그 4의 x하고 만나는 거잖아. 맞니? 볼까요? 로그 2의 a라고 하는 점 a의 y좌표가 그대로 쭉 이동돼서 누구랑 만난다고? 로그 4의 x랑 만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2로 바꾸고 2분의 1 나가는데 양쪽에 2 곱하면 되는 거고 2는 여기 올라가면 되는 거고 그래서 x좌표가 뭐가 된다? A제곱이 되는 거지. 그래서 B점의 좌표는 a제곱 콤마 로그 2의 a가 되면 되겠죠. 자, 그래서 A점, B점 다 구했고 그러면 C점은 뭐가 되는 거야? C는 a제곱 콤마 a제곱이 거기 들어가면 되니까 2 로그 a가 되나요? 2 로그 a 이렇게 되겠죠. 됐지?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문제에서 AC의 기울기가 HA라고 했네. 자, 그럼 HA도 구합시다. AC의 기울기니까 AC의 기울기 X 증가량 A제곱 마이너스 A, 그리고 얘는 2 로그 2의 A에서 로그 2의 A를 뺐으니까 그냥 로그 2의 A가 되면 되겠죠. 이게 HA인데 이 HA가 n분의 1보다 작도록 하는 밑줄 최소의 자연수 A. 문제를 보자마자 문제가 귀찮을 거란 느낌이 딱 드는 거지. 자연수 A라는 말 때문에. 끼워 맞추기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연수 A의 최소값을 AN이라고 하겠다라고 해놓고 문제에서 나보고 구하라고 하는 게 시그마 n은 1부터 8까지 AN을 구하여라 라는 말을 보고 이 문제는 무슨 문제다가 눈치가 채지는 거야. 규칙을 찾는 게 아니라 다 해보는 거다라고 눈치를 채는 거지. 왜? 시그마의 윗끝이 8이기 때문에. 그죠? 만약에 이게 규칙성 문제였으면 이게 80을 주겠지. 8을 줄 필요가 없잖아. 그지? 근데 8을 줬다는 건 다 해보란 얘기라고. 그러면 쫄지 말고 그냥 하는 겁니다. n이 뭐일 때부터? n이 1일 때부터 그냥 하는 거지 뭐. 그래서 n이 1이 딱 되면은 a제곱 마이너스 a가 되고 분의 로그 2의 a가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해놓고 a가 자연수니까 집어넣으면 돼요. a는 어차피 1은 못 들어가죠? 2부터 들어가면 되나? 2 되면 어때? 2 되면? 돼? 2분의 1 되니까. 3은? 3은 확인할 필요가 없지. 최소의 a 값을 an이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2가 되는 걸 확인했으니까 그냥 a1은 뭐인 거야? 2인 거죠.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n이 2일 때 이렇게 계속 그냥 다 해보면 돼. n이 2일 때는 똑같고 이쪽이 뭐가 돼? 2분의 1이 되는 거지. 근데 좀 전에 2 집어넣었을 때 뭐였어? 2분의 1이었다고. 그냥 등호 들어가 있으니까 a2도 2가 된다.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보는 겁니다. 쫄지 말라 이거지. 그러니까 무늬만 그래프지 실제 포장지 벗겨놓으면 발견적 추론이 이 문제. 물론 안 나올 것 같아. 6월, 9월 평가원 문제 보면 이런 문제가 출제될 거라는 뉘앙스가 없어. 뉘앙스가 없기 때문에 나오지 않을 것 같아. 최근 문제도 계속 쉽고 쉽고 하니까 안 나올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이런 거 나오면 그냥 하나하나 쓰겠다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지? 네, 정답 불러줄게요. 1번은 18이고요. 18. 2번은 151. 2번 151. 3번 63. 그리고 4번은 29입니다. 29. 네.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 놓으시고요. 자, 우린 다음 테마로 가볼게요.